미 패드 육 프로 태블릿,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PC, 미 패드 육 맥스, 글로벌 파이브지, 와이파이, 듀얼 SIM 카드 태블릿, 잠금 해제 탭, 십일 인치, 이십삼만 팔천오백이십육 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미 패드 육 프로 태블릿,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PC, 미 패드 육 맥스, 글로벌 파이브지, 와이파이, 듀얼 SIM 카드 태블릿, 잠금 해제 탭, 십일 인치, 이십삼만 팔천오백이십육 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미 패드 육 프로 태블릿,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PC, 미 패드 육 맥스, 글로벌 파이브지, 와이파이, 듀얼 SIM 카드 태블릿, 잠금 해제 탭, 십일 인치, 이십삼만 팔천오백이십육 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미 패드 육 프로 태블릿, 안드로이드 십삼 태블릿 PC, 미 패드 육 맥스, 글로벌 파이브지, 와이파이, 듀얼 SIM 카드 태블릿, 잠금 해제 탭, 십일 인치, 이십삼만 팔천오백이십육 원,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미 패드 육 프로 태블릿, 안드로이드 십삼